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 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전국에서 집값이 가장 오른 곳이 세종시입니다. 일 년여 만에 실거래가의 두 배까지 올랐습니다. 세종 천도론으로 급부상하면서 전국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일 위를 기록한 것은 실수요자들도 있었지만은 투기 세력인 외지인들이 몰려들어 가파르게 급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투기 세력들이 매물을 쏟아내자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해 지금 세종시는 아파트값 하락세가 삼십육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려 구 개월 이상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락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수요 공급 원칙 아니겠습니까? 공급은 늘어나는데 수요가 없다는 이유입니다. 신규 입주 물량 증가와 지금 매물 적체 현상의 영향으로 보입니다. 특히 정부의 공시가격 인상과 종합부동산세 세율 인상 등으로 보유세 증가, 대출 규제 강화, 그리고 금리 인상, 장기 상승에 따른 피로감이 누적된 결과입니다. 매수자들이 지금 관망세로 돌아서고 있는 것이 거래 침체의 핵심 원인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조사해 봤는데요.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이십 단지 호반 베르디움 오 차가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팔구오 제곱미터입니다. 이 아파트가 지난 이천십오 년도 칠월에 이억 칠천육백팔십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칠월에 삼억 원, 그리고 이천십칠 년 오월이죠. 문재인 정부가 들었을 때 삼억 이천만 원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도 삼억 이천만 원. 그러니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사이에는 그렇게 상승장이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 무지하게 올랐습니다. 이천이십 년에요. 일월에 삼억 이천 아파트가요. 일 년 사이에 칠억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최고점을 찍었는데요. 일 년 사이에 무려 사억 팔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바로 인상된 이유는 이천이십 년 칠월 행정수도 이전론이죠. 이른바 세종 천도론 이후 세종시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자, 그러던 아파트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억 구천입니다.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거래 급감으로 하락하기 시작했죠. 작년부터.
그러던 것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는 육억 칠백만 원, 이천이십일 년 지난 십이월에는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거래가 딱 한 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는데 역시 중개거래가 되겠는데요. 딱 한 건 거래가 발생했습니다. 그러니 지난 이월 십이일 이후에 지금까지 한 건의 거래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바로 거래 절벽이 아니라 거래가 실종된 상태라고 보는 겁니다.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최고점에 이렇게 최고가, 어, 칠억 원을 주고 샀는데요. 자기 자본이 아니라 대출을 끼고 영끌을 한 사람들이 바로 문제입니다. 칠억 원의 그 아파트를 취득했는데요. 대출 금액이 오억 원이라고 한다면 순수한 자기 자본은 이억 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아파트가 지금 오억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 오억 원까지 떨어진다면 자기 자본은 잃어버린 겁니다. 그리고 빚만 오억을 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오억 대출받은 금액에 매월 이자를 부담해야 됩니다. 현재 대출이자는 뭐 적게는 삼, 사 퍼센트, 많게는 뭐 오, 육 퍼센트가 되겠는데요. 자, 사 퍼센트만 잡아도 연간 이자가 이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매월 부담해야 할 이자는 백육십칠만 원인데요. 여기에 원리금까지 상환한다면 매월 삼백삼십만 원을 부담해야 하는데요. 봉급 생활자로 봉급 생활자 입장에서는 엄청난 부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출 이자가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시 도담동 도램마을인데요. 어, 열아홉 단지, 십구 단지가 되겠어요. 모아 미래도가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구사오 제곱미터인데 이 아파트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요. 이억 팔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는요. 다 이억 후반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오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삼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유월에 삼억 사천오백, 이천십구 년 오월에 사억 천, 꾸준히 올랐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 불과 몇 달 사이에 팔월에 칠억 천칠백만 원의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계속 하락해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오억 오천만 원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자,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 지금까지 무려 칠 개월 동안 한 건의 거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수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빚 감당을 할 수 없는 사람이 매물을 내놔도 팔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계속 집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출받은 사람이 금융기관의 이자를 변제하지 못한다면 경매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로 우리나라 아파트 경매로, 나, 경매로 나오는 아파트를 분석해보면은요, 대부분 아파트를 취득할 때 대부분 근저당 설정하고 대출받아서 어, 추가로 대출받아서 이렇게 아파트를 취득하게 되는데요. 또한 대출받은 이후에 만약에 자금 압박을 받게 되면 뭐 타인으로부터 뭐 돈을 빌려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신용카드 대금을 변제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채권자들이 그 아파트를 가압류를 하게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세금을 못 내면 세무서에서 여러분 아파트를 압류하게 됩니다. 또 지방세를 못 내게 되면 재산세라든가 자동차세를 못 내도 지방자치단체가 여러분 아파트를 압류하게 됩니다. 또한 건강보험료까지 납부하지 못하면 역시 그 아파트 압류를 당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아파트 그 아파트 등기부 갑구에 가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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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류, 압류 이런 것들이 붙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다가 금융기관의 이자까지 변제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금융기관은 임의경매를 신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금융기관이 경매를 신청하게 되면 그 아파트 갑구 등기부에 임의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가 되게 되면은 압류 효력이 발생해가지고 일반 매매를 급매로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경매가 진행되면은요, 손해가 이만저만 아닙니다. 감정가격보다 낮은 금액으로 낙찰이 되며 경매 비용까지도 부담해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빚잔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경매가 나오면 신용불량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 시점에서는요, 무리하게 대출을 받으면서 집을 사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봅니다. 현 시점은요, 금리 인상 기조 및 대내외 불확실성 등으로 지금 살 사람은 줄어들고요, 공급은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기준금리 인상으로요, 대출금리가 최대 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면 초죽음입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지출 비용이 늘어나면 소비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삶이 팍팍해지는 것이지요. 정말로 걱정이 많습니다. 물가는 계속 고공행진하고 있지요. 현재 물가 상승률이 사월 들어 사 퍼센트까지 육박했습니다.
경제가 침체되게 되면 세수 부족으로 국가 살림에도 크나큰 타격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부동산 시장은 심리전이 강한 물건입니다. 집을 팔고 살 때는 반드시 매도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경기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 회복, 부동산 경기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 침체기가 있고 침체기 이후에는 하락기가 있고요. 하락기 이후에는 회복기를 거쳐서 상승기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하락기에는 매수하고 상승기에는 매도하는 것이 원칙이지요. 지금 여러분 팔, 구 년 동안 꾸준하게 지금 집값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시기는요, 침체기를 거쳐서 지금 하락기인데요. 제가 볼 때는 하락기가 상당 기간 동안 올 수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하락기를 경험해 보지 못한 분들은 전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천팔 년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왔을 때 무려 칠 년간 하락장이 이어졌습니다. 하락기가 도래하게 되면은요, 꾸준하게 가격이 하락하게 됩니다. 일반인들이 이런 타이밍, 매도 타이밍과 매수 타이밍을 알기란 어렵습니다. 이것은 부동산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제 흐름 파악을 해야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싶은 지역에 아파트가 있다면 그 아파트 동향을 주간별 또는 월별 또는 분기별로 조사 분석이 필요합니다. 본인 재무 상태에 따라서 무리하지 않게 의사결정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하락 지역을 살펴보게 되면요, 세종시가 선두였죠. 세종시가 먼저 떨어졌고요. 세종시 이후에 대구 지역도 떨어졌습니다. 대구 지역도 어, 신규 분양이 늘어나고요. 또 공급 물량이 역시 늘어나다 보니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전남 지역, 그리고 대전은 계속 올랐죠. 그러다가 지금 대전까지도 계속 하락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도권의 인천, 그리고 수도권 경기 지역 일대, 그러나 일부 뭐 인상되는 지역도 있습니다. 어, 기준 시가가 일억 원 이하짜리, 어, 인상되는 경기 지역도 있는데요. 경기 지역도 지금 떨어지고 있고요. 역시 서울 지역입니다. 역시 국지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하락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가 크나큰 의문이 되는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